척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척추보안관 안풍기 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척추 환자분들께 쓴소리입니다. 다소 부정적인 내용이 될 수도 있으니까 표정은 밝게 해야 될 필요가 있겠는데, 저희 의사들이 어, 환자분들께 좋은 소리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 가끔 이제 워닝이라고 하죠. 경고의 소리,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관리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얘기들을 할 때가 있어요. 쓴소리는 결국은 병이 잘 나을 생각을 하지 마시라. 너무 뻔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중요한 얘기니까요. 상처받지 마시고요. 첫 번째, 담배, 술 문제를 해결 안 하고 병이 잘 나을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척추는 특히 그래요. 뼈에 대한 수술을 했잖아요. 신경에 대한 수술을 했고 유합술까지 했으면 뼈가 잘 자라서 그 보형물 넣어놓은 게 잘 생착이 되고 붙어야 되는데, 니코틴이 그 혈관 수축을 일으켜서 뼈가 잘 안 자라게 한단 말이에요. 몇 개월 안으로 딱 생착이 안 되면은 계속 그 보형물이 불안정하게 놀고 있을 수 있어요. 담배를 끊지 않으시고 술을 계속 일주일에도 뭐 세네 번 드시고, 본인들도 그거를 못 끊으시니까 힘드신 거는 알겠지만 그거를 컨트롤 못하고 허리 디스크가 재발이 안 될 생각을 하시고 허리 디스크가 잘 나을 생각을 하시고 통증이 없을 생각을 한다는 거는, 두 번째, 운동 안 하고 나으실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운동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죠. 또 다른 지병이 있어서 힘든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은 운동을 안 하고 척추 디스크가 재발이 안 되거나 통증이 좋아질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운동할 시간이 없다는 거는 제가 지금까지 이십여 년의 그 임상 경험으로 봤을 때는 그거는 말이 안 됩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밤늦게까지 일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죄송하지만 이런 분들도 완전히 나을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못 낫습니다. 그렇게 일하시면은. 어쩔 수 없는 생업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 충분히 전 이해하고요. 근데 객관적으로 의학적인 지식으로 의사로서 그냥 말씀드리면 그렇게 하면 병이 나을 수가 없어요. 내가 이것 때문에 정말 못 살겠다 싶으면은 통증 때문에 뭔가 변화가 있어야 돼요. 운동을 반드시 하셔야 되고 근육과의 싸움입니다. 세 번째, 식단 관리를 하지 않고서는 나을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식사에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짜고 매운 거 풀만 드신다거나 고기 안 드시고 아주 양념 센 거 드시고 이런 것만 너무 드시다 보면은 결국 근육과 인대가 건강하게 유지되기가 힘들어요. 나으실 생각이 있다면은 식단의 관리, 조절 반드시 하셔야 재발이 안 되고 잘 낫습니다. 바꾸셔야 되고요.
네 번째, 완치는 병원에서 완치되는 거 아닙니다. 병원에서 해드리는 역할은 중한 병을 고쳐주고 그 구조적인 거를 개선시켜주는 게 이제 병원에서 해드리는 거고, 결국은 디스크나 협착이 갈 때까지의 만든 환경이 있을 거 아니에요. 주변의 근육이나 인대나 자세라던가 이게 교정이 안 되면 아무리 병을 고쳐놔도 또 예전처럼 또 가죠. 그래서 완치는 환자분의 마무리로 완치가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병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나약하고 부정적인 쪽, 이런 쪽으로 계속 가다 보면 이게 한도 끝도 없어요. 이거는 전쟁이고요. 부지런하고 근면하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이 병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정확한 건 병에 대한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병을 받아들이고. 첫 번째, 병기. 본인의 병이 어느 정도인가. 의사 몇 명만 만나보면 이제 나와요, 답은. 내가 일 기인가 이 기인가 삼 기인가. 증상이 이렇게 아플 수 있다는 걸 일단 인정을 하고, 본인 라이프 스타일의 교정이 필요하다. 어떤 생활 습관이나 이런 것들이 반드시 고쳐져야 된다는 것을 인정을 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치료의 필요성을 인정을 하셔야 돼요. 가끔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본인 너무 아프신데 수술을 권해드렸는데 수술을 원치 않아요. 시술을 그러면 어떻게 권해? 시술도 하기 싫어. 주사, 주사, 주사도 싫어. 그럼 뭐 어떻게 해, 그러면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견딜만 하고 간헐적인 불편감이고 운동 좀 해보니까 좀 괜찮고 이러면 병원 오실 필요 없어요. 근데 이것저것 노력했고 자기가 최선을 다했는데도 해결이 안 되는데 아무런 치료 안 받고 다 낫기를 바란다는 거는 그거는 안 되겠죠. 치료의 필요성이 만약에 있다면 그거를 반드시 인정하고 느끼셔야 되고, 이게 전쟁이라고 말씀드렸죠. 단기간 내에 빨리 이제 나으실 수 있는 방법들을 좀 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이제 쓴소리들을 말씀드렸는데, 좋은 주치의와 잘 만나서 최선을 다하는 방향으로 치료를 열심히 좀 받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척추보안관티비의 안풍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